네, 안녕하세요. 권마담입니다. 오늘도 또 질문을 주셨어요. 구독자님의 질문. 두 명이 갈 경우에 가성비 좋은 여행 정보를 부탁드릴게요. 이런 이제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보통 이제 한 명이 크루즈 여행을 갈 수 있나요? 라고도 많이 여쭤보셨어요. 근데 싱글룸이 구비되어 있는 선사도 있고 아닌 곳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없는 곳을 갈 경우에는 그 2인 1실을 혼자 쓰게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 두 명의 요금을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혼자 가더라도 두 명의 값을 지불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일찍을 예약을 하시거나 또는 선사에서 싱글룸이 있어서 거기에 예약을 하셔서 우연히 싱글룸을 예약을 하게 되지 않는 경우 빼고는 거의 대부분이 일반적으로는 2인 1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2인 1실이 4인까지 가능한 거고요. 그 방을 싱글이 쓸 때는 2인의 가격을 지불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혼자 여행 가는 것보다 둘이 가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래도 나는 혼자 비용을 지불하고 2인 1실을 쓰겠다, 그런 분도 계셨어요. 근데 정말 그렇게 하고 오시니까 넓고 또 생각보다 크루즈 여행이 굉장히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누리고 오시는 분도 저는 제 주변에 있었습니다. 그게 물론 20대였고요. 여러분이 생각하기 나름이고, 일단 저의 영상을 많이 많이 보신 분들은 정말 크루즈가 가성비 대비 최고의 여행이고 정말 생각보다 비싸지 않고 저렴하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두 명이 갈 경우에 가성비 좋은 여행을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이 첫 여행이라면 그 어떤 크루즈를 타셔도 비교가 안 되잖아요. 크루즈는 제가 타보니까 정말 선사별로 추구하는 게 다르고 그 다음에 약간 느낌도 다르고요. 뭔가 이렇게 선사들마다 특색이 있어요. 그래서 경험하는 게 각각 다르기 때문에 뭐가 좋다 안 좋다 이게 또 호불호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젊은 층에 맞게끔 운영된 선사 로얄 쪽이 저랑은 아직까지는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근데 밀레니엄이나 이런 쪽은 되게 식사도 되게 잘 나오고 되게 크고 한데 조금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한테 맞게끔 되어 있어서 액티비티보다는 굉장히 힐링이나 이런 모든 게 고급지게 그리고 여유를 즐기는 그런 분위기로 선사가 이렇게 제공됩니다. 모든 것들이 이렇게 선사마다 추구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뭐가 좋다고는 할 수는 없고요. 여러분이 각 선사마다 경험을 하면서 크루즈 여행을 하는 것도 정말 굉장한 좋은 경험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장 가성비 대비 좋은 여행을 추천해달라고 하신다면 저는 일단 여러분이 첫 여행이기 때문에 어떤 크루즈를 타셔도 100% 만족을 합니다. 왜? 크루즈가 처음이기 때문에 처음 탄 크루즈가 우리가 알고 있는 크루즈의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크루즈는 호텔급의 식사와 모든 서비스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일반 이때까지 했던 여행과는 다르게 정말 편안하고 그리고 친절하고 그리고 대접을 받으면서 그리고 눈만 뜨면 여행 장소를 이동하지 않고도 다른 나라에 와 있고 눈만 뜨면 다른 나라에 와 있고 이런 경험도 하시게 될 수 있고, 그리고 식사도 세끼 다 제공이고 중간에 스낵까지 해서 24시간 식사가 제공이 되고 무료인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무료이기 때문에 첫 여행을 하신다면 무조건 만족하실 수밖에 없어요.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저도 두 번, 세 번, 다섯 번 이렇게 가보다 보니까 이제 비교가 되니까 뭐가 좋다 안 좋다 이렇게 알게 되는 거지, 무조건 처음에는 일반 여행보다는 가성비 대비 최고고 최고의 서비스 때문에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근거리를 한번 가볍게 갔다 오기를 추천합니다. 한국 출발은 이미 없다는 거 아시죠? 그거는 전세선이기 때문에 실제로 한국 출발으로 정식으로 출항을 하는 그 선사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른 나라에 가서 탑승을 하셔야 되는데, 그럼 가성비를 높이려면 가까운 나라를 가셔야겠죠. 비행기 값을 고려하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크루즈 값과 비행기 값은 별도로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크루즈를 타신다고 하면 근거리가 어디가 있죠? 일본, 중국, 그 중에 골라서 가시면 돼요. 여러분이 일찍 예약만 하셔도 10만원대, 20만원대에 충분히 비행기표 왕복으로 끊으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20만원 선으로 잡고 이제 크루즈를 일본 출발이나 이제 싱가포르, 중국 출발로 예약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보통 크루즈는 실제로 지금 제가 봤을 때도 일본이나 중국 쪽은 굉장히 저렴하고요. 약간 일본 쪽은 몰라, 제가 탔을 때는 다른 선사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선사였어요. 근데 여러분은 처음 타시니까는 모르니까 상관없겠지만 조금 더 나는 그래도 정말 큰 배, 정말 엄청난 걸 좀 경험하고 싶다면은 중국 발이 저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배가 일단 크고 그 다음에 액티비티 이런 것도 잘 되어 있는 선사 위주로 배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일본 출발이든 중국 출발이든 가까운 거리에서 여러분이 출발하시면 비행기 값이 일단 저렴하고 크루즈 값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1박에 100불 내외로 보시면 돼요. 그럼 4박을 하셔도 400불 대잖아요. 그럼 50만 원. 그럼 비행기 값 20만 원에도 70만 원 드는 거죠. 거기에 추가 비용은 제가 뭐가 든다고 했죠? 선상 팁. 여러분이 크루즈 비용을 결제할 때 그 크루즈 비용 안에 각종 세금이랑 크루즈 선상 팁이 포함되어 있는지 보셔야 돼요. 근데 보통 선상 팁은 포함이 안 되어 있고 대부분이 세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지만 많이 저렴하다면 별도로 또 표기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세금이랑 선상 팁을 꼭 보시고, 보통은 세금이 포함되어 있다고 했을 때 400불 대고, 이제 선상 팁은 별도기 때문에 하루에 1인당 10불에서 15불 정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별도로 생각하셔야 되고, 그렇게 하면 한 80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럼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여러분이 크루즈를 4박이든 5박이든 근거리에서 누리고 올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대비 최고의 여행이 됩니다. 그래서 두 명이 가신다면 저는 근거리 출발하는 크루즈 여행을 꼭 경험을 해보실 거를 추천드립니다. 일본 출발과 중국 출발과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요. 중국 출발이면 아무래도 중국 분들이 많겠죠. 일본 출발이면 아무래도 일본 분들이 많겠죠. 그리고 외국인들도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그 분위기가 타는 사람마다 분위기 따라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고려해서 하시면 되고, 저희는 중국 출발이니까 너무 시끄럽고 안 좋지 않냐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었는데, 저는 다른 데를 갔다 온 후에 중국발 탔을 때 중국 분들이 많았지만 좋았던 점은 중국 분도 시끄럽잖아요. 한국 분도 굉장히 <laughs> 시끄럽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시끄러운 거에 비해서는 그분들이 더 시끄럽기 때문에 제가 좀 자유롭게 그냥 떠들고 놀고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밀레니엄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외국 분들이었었어요. 노란 머리를 가지신 외국 서양 분들이어서 저희가 조금만 아이 데리고 조금만 시끄럽게 해도 좀 눈치를 주고 약간 불편하고 제가 약간 주눅이 들고 이런 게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서양 분들은 굉장히 예의, 매너 이런 걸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약간 제가 지켜야 할 것, 그리고 약간 부담되는 것들이 조금 많았는데 중국 사람들이 많은 배를 타니까 좀 그런 거에서 좀 자유로웠어요. 특히 아이를 데리고 간다고 했을 때 아이 같은 경우에는 매너라는 걸 많이 지킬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덜 눈치 보게 되고 좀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좀 다른 것뿐이지 실제로 선사에서 제공되는 거는 어디 선사나 최고 호텔급의 식사와 24시간 제공되는 서비스 모든 게 동일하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수준의 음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크루즈를 계획하신다면 당연히 한 번이 아닌 내가 1년에 한 번씩 평생 10번 이렇게 많이 경험을 하셔야 다양한 선사별로의 그 맛을, 그 경험과 색다른 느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가 좋다 안 좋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전반적으로 크루즈 여행은 너무 좋기 때문에 가성비 대비 최고의 여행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번 구독자님의 질문에 대한 답을 올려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제가 올려놓은 그 크루즈 영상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제발 공부를 하고 가시면 저렴하고 많은 혜택을 오히려 받고 100배 즐겁게 누릴 수 있거든요. 저 같은 실수를 또 하지 말라고 제가 올리는 영상이니까 꼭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셔서 권마담과 함께 크루즈 여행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또 질문 있다면 남겨주시면 구독자 Q&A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권마담입니다.